꾸준한 고강도 운동을 통해 뛰어난 운동 능력을 갖춘 중년 여성의 경우 심장질환이나 암 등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크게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영상 보고 계신 중장년분들 바로 일어나셔서 저랑 같이 운동해요. 일단 일어나셔서 제자리 걷기로 함께 준비 운동하면서 설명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장년기에 접어들면서 해야 될 최고의 운동은 중고강도로 숨이 약간 차오를 정도의 유산소 활동이 동반된 근력 운동이 중요해요. 우리가 삶을 영위하며 항상성 유지를 위해 숨이 차오를 만큼의 유산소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중년분들에게 숨이 차오를 만큼의 활동이 무리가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연구 결과는 다르게 얘기해요. 꾸준한 고강도 운동을 통해 뛰어난 운동 능력을 갖춘 중년 여성의 경우 심장질환이나 암 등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크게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뛰어난 운동 능력의 기준을 오해하셔서 너무 강한 강도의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안 하는 것만 못하니 전문가인 저와 함께해요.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예요. 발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시고 발끝은 무릎이 나가는 방향과 일치하도록 사십오 도 정도 바깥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허리는 곧추 세운 채로 편안하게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면 돼요. 너무 깊이 앉지 않으셔도 되고 일어나서 마지막에는 발 뒤꿈치까지 들어주세요. 발 뒤꿈치를 들어줌으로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 근육까지 수축시켜 주는 거예요. 사지 말단으로 흘러들어간 혈액은 심장 펌핑력만으로 순환되는 것이 아니고 근육 수축을 통해 사이사이 발달에 있는 혈관 또한 함께 펌핑이 되기 때문에 사지 말단의 종아리 근육을 제이의 심장이라 불러요. 다음은 제자리 뛰기. 운동 사이사이에 제자리 뛰기를 계속 해줄 거예요. 제자리 뛰기 동작은 숨이 조금 가쁜 상태를 유지할 정도로 나의 컨디션에 맞는 강도로 해주세요. 제가 뛰는 속도로 뛰어도 숨이 차지 않다면 저보다 더 큰 동작으로 빠르게 달리세요. 당장 운동을 더 이상 지속 못할 만큼 오버페이스 하시면 안 되고 숨이 약간 가쁜 상태를 유지할 정도로 달려주세요. 머리 위 다리 아래로 손뼉을 쳐주시는데요. 오십견 등으로 어깨가 아파서 머리 위로 손이 올라가지 않으시는 분들은 억지로 올리지 마시고 눈앞에서 박수를 치셔도 괜찮아요.
다시 제자리 뛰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숨이 약간 가쁜 상태를 유지해주는 게 중요해요. 강도가 약하면 저보다 빨리 달리시고 혹시 너무 숨이 차서 못하겠다는 분이 계시면 가볍게 걸으세요. 다음 복근 운동. 목 뒤에 손 깍지를 끼기 힘드시면 꼭 깍지를 끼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혹시 고관절에 통증이 있는데 무릎을 억지로 많이 올리실 필요는 없으니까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올리세요. 마찬가지로 어깨, 허리 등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관절을 사용하면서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다시 제자리 뛰기. 양팔을 번갈아 올리며 흔들어 주세요. 올라가는 팔의 손바닥이 나를 향해 보도록 돌려줘야 해요. 손바닥을 이렇게 하는 거는 충돌증후군이라고 하는 어깨 상태를 예방하기 위함이니까 제 손 유의해서 보고 따라해 주세요. 그리고 팔을 올릴 때 그쪽 발가락도 함께 들어주세요. 사지 말단 순환까지 꼭꼭 신경 써서 더 좋은 운동 효율적으로 해요. 어깨에 통증이 있거나 오십견 때문에 팔이 올라가지 않으시면 올라가는 만큼만 올리세요. 다시 제자리 뛰기.
손뼉 무릎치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깨가 아프시면 손을 머리 위에까지 안 올리셔도 돼요. 눈앞 정면 쪽에서 손뼉을 치고 다시 무릎을 치는 식으로 변경해서 따라하세요. 다시 제자리 뛰기. 이번이 마지막 제자리 뛰기예요. 혹시 숨이 별로 안 차오르시는 분들은 저와 같이 복근 힘 꽉 주고 팔다리 더 크게 휘두르며 빠르게 뛰어요. 자, 스쿼트 한 번 더 할게요. 마지막 일어났을 때 뒤꿈치 들기까지 꼭 하셔서 제이의 심장 꼭꼭 수축시켜주세요. 다음 팔굽혀펴기 할 건데 무릎을 대고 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팔굽혀펴기가 되는 분들은 그냥 팔굽혀펴기 하셔도 돼요. 하지만 관절 건강을 생각할 때 중년 이후로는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무릎을 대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마지막 브릿지 운동. 똑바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구부려 발바닥을 바닥에 대주세요. 그리고 손은 골반 옆에 나란히 놓아주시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과하게 허리가 활처럼 휘도록 드시면 안되고 하태와 허리가 일자가 될 정도까지만 들어주세요. 남자도 그럴 수 있지만 특히 중년 여성분들이 많이 잘못하고 있는 대표적인 운동이 있어요. 그거는 두 시간씩 걷는 건데요. 하루 종일 앉아서 근무를 하거나 활동성이 떨어지는 노년기가 아니고 몸으로 일하며 서 있는 직종에 종사하는 경우 운동한다고 두 시간씩 걷는 것은 또 다른 노동이 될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두 시간씩 걷는 거를 삼십 분으로 줄이고 숨이 찰 만큼의 중고강도로 운동하시는 게 진짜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 영상의 운동은 십 분이 조금 넘으니 하루 두 번 반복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매일 실천하셔서 건강하시길 바랄게요.